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임상시험의 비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에 Estimated Cost라고 적혀있죠. 추정 비용을 알아보는 논문입니다. 임상시험 결과를 발표한 논문이 아니라 임상시험의 비용을 추정한 논문이죠. 임상시험은 정말 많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관심이 많고 중요한 임상시험인 pivotal trial에 대한 cost를 분석한 논문입니다. 기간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입니다. 약 이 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년치니까 평균적인 cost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조심해야 할 겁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임상시험 비용이 갑자기 껑충 뛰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우리가 그나마 최근에 이 년치 임상시험의 비용을 살펴보면 대략적으로나마 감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살펴본 pivotal clinical trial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전체 백삼십팔 개입니다. 그리고 이 pivotal study가 바로 FDA 허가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신약 허가 받은 약물보다 pivotal study의 개수가 더 많아야 하겠죠. 왜냐하면 허가를 내주는데 임상시험을 두 개 이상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허가를 받은 약물의 개수는 오십구 개입니다. 백삼십팔 개인 pivotal study보다 더 적죠. 최근에는 허가를 내주는데 필요한 임상시험의 개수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pivotal trial과 신약 허가 약물의 개수의 차이는 갈수록 줄어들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평균은 mean이 아니라 median으로 구했습니다. Median은 중앙값입니다. 크기 순서대로 정렬했을 때 가장 중앙에 위치하는 값을 median 값이라고 하죠. Outlier를 제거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기가 막힐 정도로 돈이 많이 들어간 임상시험도 있었겠죠. 반대로 기가 막힐 정도로 돈이 적게 들어간 임상시험도 있었을 겁니다. 이것들을 제거한 겁니다. 그래서 pivotal trial의 추정 비용은 얼마였을까요? 천구백만 달러였습니다. 천구백만 달러면 한화로 약 이백억 원이 듭니다. 그러니까 FDA 허가를 받기 위한 임상시험의 비용은 임상시험 하나당 평균적으로 이백억 원이 들었다는 겁니다. 돈이 빵빵하지 않으면 임상시험 하나 하기에도 벅차겠죠. 신약 개발은 돈 잡아먹는 하마입니다. 성공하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고요. 임상시험 비용이 가장 작은 건 얼마였을까요? 오백만 달러였습니다. 한화로 오십오억 원입니다. 비용이 가장 적게 드는 임상시험도 무려 오십오억 원이 들어갑니다. 이백억 원에 비해서는 사분의 일이지만 그럼에도 상당한 돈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많이 들어간 임상시험의 비용은 얼마였을까요? 삼억 사천칠백만 달러였습니다. 이게 맞는가 싶어서 계산기를 돌려봤는데요. 삼억 사천칠백만 달러는 한화로 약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허가를 받기 위해 들어간 임상시험의 비용이 사천억 원이라니 눈을 비비고 봐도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거는 신약 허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적자가 아닐까 싶은데요. 한국 코스닥 상장사의 시가총액에 해당하는 금액이 임상시험 하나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임상시험의 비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엔젤 study는 placebo 그룹이 있었죠. 보통 우리가 에프디에이로부터 허가를 받기 위해 진행하는 임상시험은 플라시보군 또는 경쟁약군이 있습니다. 비교해보는 것이죠. 이런 임상시험의 비용은 어땠을까요? 이건 mean값으로 구했는데요. 삼천오백만 달러가 들어갔습니다. 한화로 약 사백억 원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리보세라닙 임상시험과 같은 실험군, 대조군이 있는 임상시험의 비용은 약 사백억 원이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에이치엘비가 유상증자를 할 때 자금을 사용하겠다고 밝혔던 임상시험의 비용을 보겠습니다. 먼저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에 대한 임상시험이 있습니다. 글로벌 임상이고요. 간암 일 차 치료제입니다. 임상 삼 상이죠. Pivotal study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필요한 금액을 보니까 원화로 약 이백이십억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금액은 논문에서 살펴본 금액과 얼추 비슷하죠. 전체 median 값이 이백억 원이었고요. 대조군이 있는 임상시험의 mean값은 사백억 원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백억 원에 비하면 절반에 가까운데요. 아마도 임상시험에 쓰는 약에 캄렐리주맙이 있는 만큼 항서제약이 비용을 절반 정도 부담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임상 삼 상이니까 대조군이 있는 임상시험이므로 평균 사백억 원의 임상비용과 비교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약 이백억 원 정도 비는 건 항서제약의 부담이 아닐까 하는 것이죠. 물론 임상시험의 비용은 천차만별이라서 딱 사백억 원이 들어간다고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대략적으로나마 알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또 병용요법이 있는데요. 역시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임상 삼 상입니다. 위암 일 차 치료제고요. 글로벌 임상입니다. 이것도 역시 필요한 금액이 원화로 약 이백억 원에 달합니다. 에이치엘비는 이백억 원의 임상시험 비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임상 비용들을 보면 임상 삼 상보다 금액이 확 줄은 걸 알 수 있죠. 론서프와 리보세라닙 병용 임상은 임상 일 상인데요. 백이십억 원 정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선낭암 일 차 치료제는 임상 일 상인데 오십억 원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임상 삼 상이 아닌 임상 일 상이기 때문에 비용이 적게 측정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자의 숫자만 생각해도 임상 일 상은 훨씬 적죠. 그렇기 때문에 비용은 임상 삼 상보다 적게 됩니다. 환자 수가 적으면 임상시험 비용도 적다는 건 방금 본 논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백만 달러로 가장 비용이 적게 든 임상시험이 있었죠. 한화로 약 오십오억 원이었습니다. 이 임상시험의 환자 수가 열다섯 명보다 적었습니다. 그래서 평균 이백억 원보다 적은 오십오억 원이 임상시험의 비용이 된 겁니다. 그리고 임상시험의 환자 수가 적은 이유가 아마도 모집하기 힘들어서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orphan drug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희귀질환 치료제였던 것이죠. 전체 모집단의 환자 수가 적은 적응증이었다는 것이죠. 코스트는 endpoint에 따라서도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오에스와 피에프에스를 비교해본다면 피에프에스가 더 빨리 기록됩니다. 오에스보다 말이죠. 추정해보건대 오에스가 endpoint인 임상시험이 피에프에스보다 돈이 더 많이 들 겁니다. 왜냐하면 기간이 그만큼 길어지기 때문이죠. 환자가 임상시험에 참가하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임상시험 비용도 날짜에 비례해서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area에 따라서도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베트남에서 임상시험을 하는 것보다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하는 것이 돈이 더 많이 들 겁니다. 기본적인 물가도 비쌀 테고 인건비도 비싸겠죠. 그리고 돈이 더 들어간 만큼 출시되었을 때 약값도 달라질 것이죠. 미국이 더 비쌀 겁니다. 그리고 지역마다 임상시험의 비용이 달라지니까 중국 한 곳에서 임상시험을 하는 것보다 글로벌하게 여러 나라에서 임상시험을 하는 게 비용이 더 많이 들 것이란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물가가 높은 나라에다가 환자 수가 더 많다면 말이죠. 보통 글로벌이라고 하면 유럽과 미국을 말하죠. 물가가 비싼 나라입니다. 여기까지 임상시험 하나에 들어가는 비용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임상시험 환자 한 명당 들어가는 비용은 얼마일까요? 글로벌 임상시험 성공하기라는 책에 따르면 항암 임상시험의 경우에는 시험 대상자 일 인당 일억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환자 한 명당 일억 원이니까 삼백 명이면 삼백억 원이죠. 얼추 우리가 살펴본 논문과 비슷합니다. 임상시험의 비용이 이백억 원에서 사백억 원이라고 하면요. 환자가 삼백 명이면 삼백억 원이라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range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임상 하나의 비용이 약 이백억 원이라는 것도 살펴봤고요. 환자 일 인당 일억 원이 들어간다는 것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하나의 성공적인 신약이 출시되기까지 들어간 비용은 얼마일까요? 이것도 책에 따르면 평균 삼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엄청난 비용이죠. 현재 에이치엘비의 시가총액과 맞먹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에이치엘비의 시가총액은 현재 상업화를 앞둔 시기까지 쌓아올린 임상시험의 비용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임상 단계를 거치면서 리보세라닙의 가치가 한 개당씩 증폭되었을 텐데 그 비용들로 쌓아올린 시가총액이라는 것이죠. 신약개발회사는 약이 출시되기까지 실체가 없다, 가치가 없다고 하는데요. 이건 실적이 안 찍혀 있어서 그런 건데 실제로는 약의 가치는 임상 일 상에 있는 것과 임상 삼 상에 있는 것은 분명히 큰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임상시험이라는 비용이 투자가 된 개념으로 본다면 들어간 돈이 상당한 신약 후보 물질이라는 것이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승인받은 신약들의 특성을 보겠습니다. 오십구 개의 신약이 승인받았는데요. 이 중에 열두 개가 Accelerated Approval을 받았습니다. 조건부 승인이죠. 전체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스물한 개가 Fast Track을 받았고요. 전체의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삼십오 개는 Priority Review를 받았고요. 전체의 오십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여기에 구분들은 겹칠 수 있습니다. 퍼센트를 다 합치면 백 퍼센트가 넘어가죠. 겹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Fast Track을 밟고 동시에 Priority Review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보통 Fast Track의 구십 퍼센트가 우선 심사를 받는다고 하죠. 그리고 Orphan Drug는 이십칠 개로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거의 절반이죠. 그리고 Small Molecule이 사십일 개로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역시 임상 한 개로 시판 허가를 받은 약물이 스물일곱 개로 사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거의 절반이죠. 세 줄 요약입니다. Pivotal clinical trial 비용은 약 이백억 원이었습니다. Median 값이었고요. 플라시보 또는 경쟁약과 비교하는 임상시험 비용은 사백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환자 일 인당 임상시험 비용은 일억 원이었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